반갑습니다. 허명 목사입니다. 모든 사람들의 공통적인 바람과 소망이 있다면 성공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누구나 어린 시절부터 성공을 향해 다름질합니다. 나 자신도 인생 성공자가 되기를 소원하기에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며 수고를 감수하면서도 그 힘겨운 공부를 해야 합니다. 부모들도 내 자식이 모두 성공자가 되기를 소원하기에 남들처럼 자식 교육에 전력을 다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막연히 생각하는 성공의 꿈은 원하는 학교에 진학하는 것, 학위를 얻거나 돈을 많이 벌고 원하는 분야의 1인자가 되고 유명 인사가 되는 것입니다. 또는 원하는 조직의 자리로 승진을 하거나 권력을 누리는 자리를 차지하는 것을 성공으로 생각하며 달려갑니다. 사람들이 마침내 그렇게 바라던 것을 얻고 누리며 살고 있는데도 자신이 이렇게 성공했다고 인정하지도 않고 만족하지도 못한 채 살아갑니다. 전도서를 기록한 솔로몬도 다윗 왕의 뒤를 이어 마침내 왕이 되었고 온갖 부와 권력을 다 누리고 살았지만 자신은 성공했다고 하지 않고 세상 만사가 헛되다고 한 것을 봅니다. 헛되고 헛되다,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 사람이 세상에서 아무리 수고한들 무슨 보람이 있는가? 솔로몬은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사는 길이 참 성공의 길임을 깨달은 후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사는 인생은 모든 것이 헛된 것임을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세상적인 것을 얻는 것이 성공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이득이 있겠느냐. 사도 요한은 세상의 욕망을 누리고 인기를 얻는 것도 다 덧없는 것이라고 했으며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것이 참으로 성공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도 사라지고 이 세상의 욕망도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 영원히 남습니다. 우리 인생 성공의 길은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지시하시는 방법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생각하고 추구하는 성공의 길은 수많은 실패와 아픔과 허무함을 경험할지라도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방법을 따라 사는 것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실패하지 않고 사는 인생 성공의 공식을 일러주셨습니다. 인생의 참 성공의 길은 하나님의 아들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성공하는 인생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삶입니다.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길이 성공의 길이기에 구약 성경에는 주님을 신뢰하라고 부단히 반복하여 말씀합니다. 주님을 신뢰하라는 말씀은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말씀과 같습니다. 성공하는 삶의 출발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는 예수님께서 유대인 지도자 니고데모를 깨우치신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바리새파 사람이요 지도자인데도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지 못하였기에 잃은 자로 살았습니다. 그는 지식이 많고 그 사회에서 성공했다고 자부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을 보았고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임을 안다고 말은 했지만 거듭나야 한다는 것을 알지도 못했고 예수님을 믿지도 않았기에 주님께 책망을 받았습니다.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이면서 이런 것을 알지도 못하느냐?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을 말하고 우리가 본 것을 증언하는데 너희는 우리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래서 요한복음에는 가장 먼저 할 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맞아들이고 믿는 것이라고 깨우쳐 줍니다. 그가 자기 땅에 오셨으나 그의 백성은 그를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러나 그를 맞아들인 사람들, 곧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 하나님의 아들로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야 합니다. 세상에서 그 무엇을 얻고 누리려고 달려가는 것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생을 누리는 자가 되는 것이 인생 성공을 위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나의 삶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나를 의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의뢰하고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라.
사람들은 자신이 배우고 경험해서 얻은 지식을 가지고 성공의 길을 갈 수 있다고 믿기에 많이 배우고 많이 경험을 쌓으며 그 길을 찾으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의 말씀과 같습니다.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성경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인생 성공의 길을 알려줍니다. 그 길을 따르는 것이 성공의 길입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이 지혜롭게 되었으며 바르게 살아갈 수 있다고 고백하였습니다. 내가 주님의 증거를 늘 생각함으로 내가 내 스승들보다도 더 지혜롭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법도로 내가 슬기로워지니 거짓된 길은 어떤 길이든지 미워합니다. 출애굽을 인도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참 성공의 길임을 알려주며 말씀대로 살라고 간절히 당부했습니다. 당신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한 그 모든 명령을 주의 깊게 지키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세상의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당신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당신들에게 찾아와서 당신들을 따를 것입니다. 당신들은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입니다. 당신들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입니다. 당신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명령을 진심으로 지키면 주님께서는 당신들을 머리가 되게 하고 꼬리가 되게 하지 않으시며 당신들을 오직 위에만 있게 하고 아래에 있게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들은 이 언약의 말씀을 지키십시오. 그러면 당신들이 하는 일마다 성공할 것입니다. 다윗 왕은 아들 솔로몬이 성공자로 살기를 소원하며 유언으로 당부하였습니다. 나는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간다. 너는 굳세고 장부다워야 한다. 그리고 너는 주 너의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주님께서 지시하시는 길을 걷고 주님의 법률과 계명, 주님의 윤리와 증거의 말씀을 지켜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이 모든 일이 형통할 것이다.
구약 성경 신명기에는 부모들에게 당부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부모들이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야 하고 자녀들에게는 말씀대로 순종하여 사는 길이 성공하는 길임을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당부합니다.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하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누워 있을 때나 일어나 있을 때나 언제든지 가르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길이 성공하는 길인데 자녀들의 성공을 소원하는 많은 부모들이 세상에서 망하는 길의 위험을 경계하지 않고 자녀들이 성공하기만을 재촉합니다. 오늘날 수없이 파괴되는 가정, 잔인하고 문란한 생활을 부추기는 문화, 신속하게 전파되는 뉴스와 매스미디어는 망하는 길로 쉽게 달려가게 부추기고 있습니다. 죄 짓는 것을 쉽게 보고 듣고 죄 짓는 생각을 해보는 사람은 언젠가는 쉽게 죄에 빠지고 불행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며 말씀대로 사는 훈련을 한 사람은 죄를 이기며 성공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유혹이 많고 악한 세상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이기는 자로 사는 길은 성경 말씀을 지키며 사는 것입니다. 젊은이가 어떻게 해야 그 인생을 깨끗하게 살 수 있겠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지키는 길, 그 길뿐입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뒤를 이은 민족 지도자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전쟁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분배하는 사명을 성공적으로 완수한 사람입니다. 그가 임무를 부여받을 때에 하나님께서 성공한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이 율법책의 말씀을 늘 읽고 밤낮으로 그것을 공부하여 이 율법책에 쓰여진 대로 모든 것을 성심껏 실천하여라. 그리하면 네가 가는 길이 순조로울 것이며 네가 성공할 것이다. 여호수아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였기에 성공적으로 사명을 완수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나의 삶에 적용하며 산다면 나도 인생 성공자가 될 수 있습니다.
모든 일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인정하며 주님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부족하고 미약한데도 자기가 제일인 줄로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자신의 지혜와 능력과 건강을 믿고 내 마음대로, 내 계획대로, 내 계산대로 살려고 하다가 한번 어려움을 당하고 환난이 오면 쉽게 자포자기하고 넘어지는 자가 됩니다. 성경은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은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주님의 손길을 인정하며 사는 길이 성공의 길임을 알려줍니다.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을 인정하여라. 그러면 주님께서 내가 가는 길을 곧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의 삶을 방관하지 않으시고 때를 따라 필요에 따라 선하게 인도하여 주십니다. 세상 만사 모든 일과 이루어지는 일들은 하나님이 섭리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이 있음을 고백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선택한 자녀들의 삶을 선하게 인도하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일이 서로 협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나를 지으시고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어 구속하여 주시고 너는 나의 것이라고 선언해 주셨습니다. 내가 너를 속량하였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너는 나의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입니다. 육신의 부모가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관심을 두고 인도하며 돌보는 이상으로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우리를 돌보시며 인도하십니다. 광야 생활 40년을 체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옛부터 하나님은 너희의 피난처가 되시고 그 영원한 팔로 너희를 떠받쳐 주신다. 나의 중심, 나의 속마음까지도 꿰뚫어 보시고 나의 능력까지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내가 힘들어하는 모습도 보시고 내가 중얼거리는 소리, 내 한숨소리까지 다 들으시고 나의 삶을 인도하신다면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한 번이라도 하나님의 손길과 인도하심을 체험한 사람은 자신의 모든 일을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손길을 인정하고 순종하면 삶의 현장에서 만나는 모든 불안과 근심 걱정을 떨쳐버리고 찬송 부르며 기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실패하지 않는 성공의 공식은 나의 삶에 적용할 때 성공의 열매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수학의 공식은 내가 알고 암기만 한다고 해서 쓸모있는 것이 못 됩니다. 공식에 적용하여 풀어보아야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인생 성공을 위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도 내가 들은 것이나 아는 것만으로는 힘이 되지 못합니다. 나의 삶에 적용하여 살 때 비로소 열매가 맺혀집니다. 성공하는 삶을 위해 우리가 제일 먼저 할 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믿음으로 출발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삶 속에서 선택해야 할 것을 믿음으로 선택해야만 하고 믿음으로 한 걸음씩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고 그 뜻대로 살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길을 인도하시고 이루어 가시는 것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모두가 실패하지 않는 성공의 공식을 삶에 적용하며 살아서 성공한 간증을 나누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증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